무슨 랭킹인데 이게? agrro? 여기 근데 뭐 유튜버들도 있고 무슨 다 섞여 있는데? 유튜브 트위치 섞여 있는데? 야, 근데 뭐 순위가 이상한데? 뭐 <laughs> 순위가 뭐 뭔가 들쑥날쑥한 느낌인데? 입담. <laughs> 씨발, 입담이 뭐야? 입담 내가 2위야? <laughs> 아니야. 입담을 뭘 기준으로 이걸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? 예? 뭘 <laughs> 기준으로 이걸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? 입담을 이거 뭔 사이트야 도대체? 그냥 사람들이 한 스트리머한테 3점을 줄 수 있구나. 3점까지. 그래서 투표 많이 한 사람은 그냥 포인트가 많이 쌓이는 거구나. 인기 투표구나, 인기 투표. 일단 나는 정말 감사하게도 전체 랭킹 3위에 지금 와 있는데요.
얘들아 들어가서 외모에 꼬라박어.
입담 586, 게임 스킬 93. 와, 페이커 게임 스킬 2700 실화냐? 야, 게임 스킬을 내가 왜 93이야? 나 게임 존내 똥게임 페이커고 앵간한 거 다 잘하는데. 소통 247, 컨텐츠 266, 외모 54, 강의 실력은 뭐야? 강의 실력은 뭐야? 뜬금없이. 인성 122. 자, 입담 2위. 게임 스킬 15위. 아, 게임 스킬 15위. 소통 1위. <laughs> 얘들아, 누가 이게 소통 스트리머야, 얘들아. 내가 소통 <laughs> 1위야, 얘들아.
아니 비유학 교수님이 강의 실력서 점수가 말이 되냐.
어? 아니, 나만큼 소통하는 스트리머가 없다니까. 소통 1위야. 컨텐츠 2위. 외모 19위. 강의 실력은 뭔지 모르겠는데 7위. 인성 5위. <laughs> 야, 뭐냐? 야, 근데 전체 투표수가 3위인 거구나, 내가. 아, 그러니까 이게 전체 투표수가 곧 인기인 거잖아? 나는 그러면은 나는 나에게 나는 컨텐츠 하나 주고
자식들 거짓말은 댕씨.
소통 하나 주고. 아, 나 3점 부족한데 얘들아? 나 한 5개에서 6개 정도 필요한데 포인트. 아, 3점 부족해서 안 해. <laughs> 5개에서 6개.